안녕하세요. 도티짱TY. 네, 오늘은 진영이님이 없어서 현우님이랑 같이 할 거예요. 오늘은 펭귄 게임을 할 겁니다. 여기 이렇게 화면이 나왔습니다.
어때?
안 보여?
내가 어제 산 거. 꼬매기. 웃기게 해주마. 혹시 아니에요.
꼈습니다. 그냥 안경 안 꼈네요.
그냥 안 꼈어요.
파란 펭귄. 냠냠냠냠냠냠냠냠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게 먹고 있네요, 물고기를. 잠깐만. 너 안 보이니?
안 보여.
그래?
나 보여.
와우. 야, 근데 터치만 해도 점프 돼.
알아.
근데 왜 위로 올려? 로켓 라이더. 아, 그런데 이거 안 좋아.
좀 안 좋아요. 근데, 그리고 내려갈 때 죽어.
물고기를 먹을 수가 없어. 아니야, 죽진 않아. 무조건 죽진 않아.
아, 죽었습니다.
병원 갔다 와야 된대.
네.
한 번 더 합니다.
누구? 엄마? 너희 엄마?
응. 응.
그럼 나는?
너? 우리 둘이 뭐 놀아지 뭐.
뭐 병원 갔다 올 거예요? 네. 야, 우리 밖에서 놀까? 이거 끝나고?
맛있겠다. 아니, 밖에서 놀면 안 돼.
왜?
엄마가 놀지 말랬어, 그냥.
저 안 더워요. 좀 땀이 나지만.
땀이 나면, 야야, 열사병 먹어.
한 손으로 하기다.
아니야, 그럼 죽지, 100%. 물고기 옷 입기.
안 죽어. 쪽쪽쪽 펭귄들이.
빨리 죽지, 빨리 죽지. 그냥 장애물을 피해도 이거.
똑.
아, 1분 남았다.
뭐가?
녹화 가능 시간. 이거, 이 판만 끝나면.
너 내 핸드폰으로 게임 해볼래?
오. 아니?
이건 그냥 펭귄들을 먹는 청소기입니다.
잠깐만. 야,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그다음, 좋아요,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.